파랑 올려야 돼요.
아, 바람 불면
안 올려. 힘 빼요. 턱을 끌고 들어가니까 안 올라가는 거야.
아,
턱을 끌고 들어가면 목구멍 다친 거잖아요. 턱에 딱 걸려서 못 올라가는 거야 지금.
아, 그래.
파파파파파.
파, 파,
아니, 코에서 파파파 이게 아니라 턱에서 하지 말고 코에서 파파파.
파, 파, 파람, 파람.
바람 불면 바람 바람 힘 안 빼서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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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소리로 힘을 빼시는 거예요.
안 올라가, 안 올라가. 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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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.
음에 맞춰서.
아, 바람 불면 맞아요?
안 맞아.
왜 안 올라가냐고?
속으로
바람 불면
속으로
꽃바람이 살랑살랑 바람이 꽃바람이
살랑 그렇지. 살랑 그렇죠. 그 소리 코까지 넘어가는 소리잖아요.
네네. 네.
예, 예.
아, 바람 불면
좀 뒤로.
꽃바람이 살랑살랑
그렇지. 코로.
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.
아, 아, 네.
아,
아, 열고 입 열고 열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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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, 아, 스,
아, 아, 승, 아, 승. 나잖아 지금 나.
나.
니은 받침. 자꾸 들어올리잖아 이렇게.
네네네.
모음 넣으면서 부드럽게 연결하면서
나만을 사랑해.
이어져 이어 영원히 사랑해.
이, 에.
자꾸 모음 빠지면 시체.
네네네.
나만을 자꾸 다 넣었죠 한 자씩.
이, 아,
영원히 사랑해 이거죠. 나
나만을 사랑해. 영원히 사랑해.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.
분리가 있잖아. 사하고
네. 떠난 사람.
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이가요.
영원히 사랑해.
아니 아이 반듯해.
반듯.
감정이 없어.
영원히 사랑해.
이거죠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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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사랑, 사랑, 사랑해.
그래서 느낌이 자꾸 들어올리면서 나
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.
속으로 하셔야죠. 자, 봐요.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. 또박또박 하시면 돼. 발음하는 그 방법대로.
영원히
영, 영 이게 안 돼요. 퍼져.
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.
물어요.
어달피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면 무지개 뜨면
예요. 뜨면 무지개 뜨면 예요. 소리 퍼져요 거기 자꾸.
무지개 뜨면
코가 안 넘어갔어요 지금.
징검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
튀었어. 소리 튀어버리잖아. 안 벌어지니까.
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.
코로 물어요.
아, 신기하다. 코로 예.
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렇지.
틀리네.
무는 거 얼마나 중요하다 그랬어 제가.
네, 소리가 자체가 틀리네.
퍼져버리잖아.
네.
늘어져 버리고. 그냥 이번절 있으면 나잖아. 깊이가 없고.
깊이도 없고 부드럽지가 않아.
네. 그렇지.
코로 확 넘어가야. 네.
아, 꽃빛 내리면
속으로.
봄바람이 산들산들
속으로 하세요. 고르시고
꿈에서도 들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.
또 고르시고. 물어요.
동산에 보름달이 뜨면
이렇게 되죠.
면
이렇게 나가면 돼요. 좀 너무 면 처음부터 물면 답답해서 안 돼요. 소리가 끊겨버리잖아. 긴 거는 좀 나중에 물어야죠.
나중에.
예. 근데 저기가 문제예요. 저기를.
뜨면 예.
보름달이 뜨면 뜨면 이렇게 되죠. 름 빨리 물어버려. 보름달이 뜨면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뜨면을 해야지.
보름달이 뜨면 보름달이
물어버려요.
보름
보름달이 뜨면 보름달이 뜨면
이거죠. 달이 이 할 때 두 번째 이에서 항상 들어올리지 않으면 또 쳐져요, 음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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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, 딸이, 딸이, 딸이.
보름달이 아니 딸이 이거지. 딸이 한 박자니까. 예, 달을 너무 길게 하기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보름달이 뜨면 그렇죠, 그렇죠.
네네네네.
다시 보름달이 뜨면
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.
느낌도 에이, 느낌 전하라 했더니 힘을 줘버렸어. 님이 오늘 그 사람 온대.
네.
님이
삼각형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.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.
힘 빼셔야 돼.